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박프로입니다. 중부권 물류의 중심지로 거듭나고 있는 동안성의 4차선 국도에 접한 건축 가능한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농림지역 농업보호구역으로서 38번 4차선 국도와 84m 정도 도로에 접하고 있으며 물건지 앞으로는 도로 보상이 완료되어 국유지로 소유권 이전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도로에 대한 계획은 고시되기 이전이지만 토지 보상으로 확보된 도로의 폭이 40m 정도 되므로 현재의 4차선 38번 국도는 향후 6차선 내지 8차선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그 시기는 아마도 경기주택도시공사에서 진행하는 23만 평 규모의 동안성 물류단지 조성사업에 맞춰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물건지는 추진 중인 동안성 물류단지 동쪽으로 약 3km 떨어져 있는 위치로 주변에는 이미 대형 물류센터가 들어서 있습니다. 반경 1 내지 2km 안에 의류 패션 전문 물류창고와 벤츠 부품 물류센터, 쿠팡 8센터 등이 운영 중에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동안성 지역의 동서간 38번 국도와 남북간 17번 국도의 교차점인 안성의 죽산, 강원 영동권과 중부고속도로를 이용한 영남권 등으로 수도권과 지방을 연결하는 접근성이 좋은 일죽의 미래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물류의 핵심은 지리적, 공간적 입지와 연결된 도로망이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거기에 토지 가격까지 저평가되어 저렴하므로 실수요의 기업들을 중심으로 지역의 산업이 재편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이고, 그에 따른 인구 유입과 다른 산업으로의 영향력을 놓고 볼 때 동안성의 일죽, 죽산은 현재 저평가되어 있다고 봅니다. 역사적으로도 죽산은 현재의 안성보다 지정학적 위치나 정치적으로 지금보다도 더 중요한 요충지였습니다. 고려와 조선시대 내부적으로는 국가의 통제력이 즉시 미치는 범위에 있었으며 대외적으로는 국방과 백성들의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지방과 한양을 잇는 관문 역할을 하였습니다. 오늘의 물건지는 38번 국도에 길게 붙어 있고 동안성 물류단지와 멀지 않으며 가격은 안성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안성맞춤 유기의 도시 안성은 조선시대 백과사전격인 임원 16지에 의하면 예로부터 동서와 남북을 연결하는 교통로가 발달하여 이를 기반으로 수공업이 성행하였는데, 지금의 의류인 면포, 마포, 중공업에 해당하는 철물, 사기, 유기, 수공업인 목물, 갓, 삿갓, 도롱이, 가죽신 등 각종 공업품이 시장에서 거래되었다 하였고 그 중에 으뜸이 놋그릇, 즉 육이라 하였습니다. 안성의 지리적 특징과 그와 관련된 산업의 특징을 잘 나타낸 기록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조선시대 금속을 정교하게 다루는 기술은 그 당시 최고의 첨단 산업이었습니다. 지금 현 시대의 첨단 산업은 무엇일까요? 저는 반도체 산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4차선에 접한 건축 가능한 농업보호구역 681평, 매매 금액은 3억 5천만 원이며 대출은 70% 나오는 특급 매물입니다. 추천드립니다.